자, 오늘 프론트 스쿼트부터 훈련을 진행했는데 어, 프론트 스쿼트는 오랜만에 훈련을 진행해서 굉장히 좀 어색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프론트 스쿼트의 앞으로 비중을 좀 더 높일 생각이고 프론트 스쿼트와 그냥 스쿼트를 어, 굉장히 자주 가져가 볼 생각입니다. 훈련을 할 때 매 세트 어, 횟수는 그렇게 많이 안 가져가도 세트를 많이 가져가고 또 자연스럽게 몸이 풀리면서 올라갈 수 있도록 하면서 어, 부담 없이 다리에 볼륨을 추가해 볼 생각입니다. 그렇다고 어, 여기서 중요한 게 볼륨을 무조건 많이 쌓는다고 어, 근육 성장이 되는 게 아닙니다. 왜냐면은 어, 볼륨을 많이 쌓으려고 하면은 어, 내가 갖고 있는 이런 글리코겐이라던가 이런 에너지를 쓰게 되는데, 그런 글리코겐이 많이 어, 소모될 때 코르티졸이 어, 많이 나오게 됩니다. 코르티졸이 나오면 근육을 합성하라는 신호를 어, 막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무조건 많은 볼륨이 어, 근육 성장을 어, 유도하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볼륨을 많이 가져가기 위해서 차라리 빈도를 높이는 것도 내추럴로 훈련하는 사람에게는 좋은 어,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개수를 그렇게 많이 안 가져갔고 앞으로 다른 다리 운동도 개수를 그렇게 많이 가져가진 않을 겁니다. 근데 이거는 또 상황에 따라 다른 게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그렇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근데 스쿼트, 프론트 스쿼트를 할 때 몸에 얹어 놓는 느낌이 아직은 어색하지만 어, 점점 더 느낌이 잘 맞고 있습니다. 프론트 스쿼트도 하이 바 스쿼트처럼 몸통에 잘 얹어 놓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프론트 스쿼트를 하고 데드리프트를 진행했는데 구독자분들 중에서 데드리프트 질문을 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제가 데드리프트 자세를 잡을 때 억지로 허리를 피는 느낌, 그러니까 억지로 허리를 신전시키는 느낌을 가지는지 어, 물어봐 주신 분이 계셨는데 어, 저는 억지로 신전하는 느낌을 가져가면은 무조건 뜯겨, 뜯겨 나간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중량을 할 때. 그렇기 때문에 억지로 어, 펴준다, 억지로 꺾어준다는 느낌보다는 자연스러운 차렷 자세의 중립을 유지하려고 하는 게 베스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굳이 내가 어딘가를 피고 싶다라고 한다면 살며시 가슴을 살짝 내미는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습니다. 그 정도를 유지하셔서 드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팁은 데드리프트를 할 때 어깨가 바벨보다 살짝 앞으로 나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갖고 있는 힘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는데, 많은 분들이 내가 허리를 펴고 몸을 피려고 하면서 몸을 타이트하게 가져가려고 뒤로 눕는 분이 계십니다. 그 과정에서 어깨가 바벨보다 뒤로 가게 되고 따라서 내 힘을 제대로 발휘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어깨가 살짝 나와 있는 정도를 유지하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데드리프트 가져간 자세는 살짝 제가 어, 클린 데드리프트 느낌으로 가져갔는데, 그러니까 평소보다 더 약간 역도식으로 가져갔는데 느낌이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런 스타일이 저는 어, 들 때 뭔가 모르게 그 피로도라던가 어, 약간 좀 더 가벼운 마음으로 끌 수 있다라는 느낌이 어, 잘 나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어, 훈련 전체적인 느낌을 약간 그런 식으로 가져갔는데 어, 볼륨을 훨씬 더 많이 가져갔는데도 불구하고 훨씬 더 운동을 깔끔하게 잘 진행한 것 같습니다. 사실 약간 타이트함을 덜 잡은 것도 있는데 더 자연스럽게 하면서 어, 이 와중에 잘 어, 타이트함을 가져가서 어, 볼륨을 잘 쌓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백으로 할 때는 살짝 잘 몸에 안 걸렸는데 좀 다른 느낌으로 어, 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배를 좀 더 어, 자연스럽게 배에 힘을 주고 몸이 자연스럽게 걸리게 한 상태에서 그대로 끌어주는 연습을 좀 더 해보겠습니다. 이런 느낌을 통해서도 어, 고중량을 충분히 다룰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벤치프레스를 진행했는데 어, 벤치프레스도 약간 어, 평소랑 다른 느낌으로 가져갔습니다. 일단 뭐 백사십부터 백육십까지 가져갔는데 어, 오늘 백육십으로 할 때도 얘, 원래는 백육십으로 할 때 제가 자세가 백사십으로 할 때랑은 조금 다릅니다. 좀 더 몸을 더 단단하게 잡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이번에는 좀 더 그냥 자연스럽게 하려고 어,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냥 내렸고 그 와중에 타이트함은 많이 풀렸지만 어, 뭔가 다시 밀어낼 때 자연스럽게 힘을 전환하는 느낌은 더 좋았습니다. 근데 내릴 때 확실히 고중량이 되면서 내릴 때 타이트함을 제대로 안 잡으면은 갑자기 확 무거워지는 느낌이 나는데 어, 그거는 좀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 중간을 잘 잡아서 어, 자연스럽게 어, 고중량으로 어, 넘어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느낌이 굉장히 좋았고 오늘 훈련 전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약간은 어, 이런 느낌으로 훈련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어, 원래는 오버헤드 프레스의 비중을 줄였었는데 프레스의 비중도 살짝 더 늘려볼 생각입니다. 프레스의 비중을 높이는데 어, 제가 막 슬리브를 착용하고 여러 가지 신경을 쓰면은 훨씬 더 무겁게 가져갈 수는 있지만 그런 느낌보다는 더 그냥 자연스럽게 갖고 있는 이런 어, 몸 상태에 맞춰서 밀 수 있는 정도로 자연스럽게 쌓아볼 생각입니다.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볼륨을 많이 쌓는데 집중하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어, 뭔가 볼륨을 쌓으면서 좀 자연스럽게 훈련을 진행한다? 어, 좀 빈도를 높여서 근육이 합성하라는 신호를 보낸다 정도로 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마지막 팔굽혀펴기로 마무리를 했고 전체적으로 훈련 어, 기분 좋게 잘 진행했습니다. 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